그래, 오늘은 너로 정했다. 먹어보겠습니다. 뜨거워. 그래? 자, 고성 앞바다에서 요거에 요거 요거 매운 매운 간장 찜닭 소주 한잔 하려고. <laughs> 요거를 칠천구백 원입니다. 어, 닭이 한 덕에 들어있는데 다 삶아져 갖고 뼈가 앙상해. 헐. 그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가위바위보에서 딸내미가 져갖고 편의점 가서 햇반을 사왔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햇반을 말아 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. 그죠?
네.
음. <laughs> 맛있겠다. 자, 햇반 투척. <clears throat> 야, 매콤한, 매콤한데? 야, 깨끗하게. 밥알 아깝잖아.
나도 이거 다 먹을게.
알았어. 자, 하나 더. 투척. 비벼. 응.
숟가락. 오.
이시연도 빨리 비벼. 매운 간장 찜닭에 햇반 두 개를 투척해서 <clears throat> 남아있는 양념장에 비비고 있습니다.
안 돼. 아.
과연 맛은 어떨지.
어, 딱이다.
맛있을 것 같아?
응, 엄청.
그냥 갈비찜 나왔다 했잖아. 그래서
응.
오늘 학교에서 갈비찜 나왔는데 학교 급식 못 먹었잖아.
응.
서운했잖아.
어. 월요일이랑 수요일 날에 제일
음.
그거네.
맛있는 거야.
응.
자, 비주얼 봅시다. 스탑. 와우, 비주얼 끝내주네. 맛은
음.
음, 따봉? 맛은 <laughs> 따봉? <laughs>
아, 뜨거워.
아빠도 먹어봐야겠다. 요.
음, 매운데?
매워?
내가 깨워줄게.
음.
맛은 어떠신가요?
짱! 음, 야, 햇반이 밥이 맛있네. 자, 바닷가에서 먹는 요 맛은 아마 평생 잊, 잊지 못하지 않을까요? 그치? 그치? 그치?
음.
그치? 음. 아, 요놈 요놈. 간장 찜닭, 매운 간장 찜닭 먹을 때는 꼭 햇반 두 개 비비세요.
누가 보면 협찬인 줄 알겠다.
끝내줍니다. <laughs> 오늘 기분, 어, 기분 어때요?
아, 동영상이네. 그걸?
좋아? 이시연은 좋아? 아빠도 좋아. 오늘 첫날 너무 재밌게 놀고 먹고 오케이. 응. 아빠가 진부령에서 <clears throat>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 니들 다 보고 있었잖아.
음.
느낌이 어땠어?
무서웠어.
왜?
아빠가 다칠까봐.
왜?
아빠 막 내리막길에서 막, 막 돌고 막 그러는데 막 살짝씩 점프하고 그런데 거기에서 막 점프하다가 뒷바퀴 미끄러지면은 그냥.
뒷바퀴 미끄러지는 영상 봤구나. 유튜브 아빠 올려놓은 거.
그리고 어떤, 어떤 사람 그 점프했는데 그 안장 망가져가지고, 응.
음. 포개진 거? 그러니까 그거 봤어? 근데 아빠는 안 그랬잖아.
아니, 그래도 그게 아빠가 될 수도 있어.
그만 먹어.
아니다.
어?
아, 매워.
그만 먹으라고.
물 좀 사오면 안 돼?
아, 좀만.
아씨, 그만 먹으라고. 아빠 먹을 거 없잖아.
있, 있어.
음.
조금.
자, 우리 딸내미가 걸려갖고 또 사왔어요. <laughs> 잘 먹을게, 뚱땡. 자, 오늘 고성 앞바다에서 큰 놈과 작은 놈 바닷가에서 어, 편의점 음식, 음식 먹어가면서 재밌게 놀았습니다. 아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
바이바이.
<laughs>